미스터트롯의 인기가 한창입니다. 그중 실력적인 면에서 트롯과 성악을 넘나드는 김호중이 대중에게 많이 어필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스터트롯의 인기 견인차 중 한 명인 김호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김호중의 천상재회에 대하여 긴장과 부담과 불안, 그리고 눈물과 울음은 공존이 가능한가? 미스터트롯 트롯에이드 에이스 대첩에서 김호중은 천상재회를 불렀다. 그런데 마스터들은 하나같이 긴장했다, 불안하다, 운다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김호중의 천상재회에 의도적인 듯한 색깔을 입혔다. 과연 이것이 온당한가? 긴장과 울음이 공존할 수 있는가의 문제를 점검해보자. 긴장이나 부담은 일반적으로 눈물이나 울음을 동반하지 않는다. 어린아이들은 그럴 수 있으나 중요한 무대에서 공연을 앞두고 가지는 연주자의 긴장이나 부담은 중압감을 느끼거나 주눅이 들지언정 그 긴장과 부담이 눈물이나 울음으로 번지지는 않는다. 이것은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무대 경험자들의 입장도 그렇다. 김호중의 경우는 김호중이 울려고 하는 듯한 느낌을 전주가 끝나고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마스터들이 느꼈다는 것이 결정적인 팩트다. 노래를 시작하려고 할 때 울지마, 울지마 라고 했던 마스터가 실제로 있었는데, 이것은 김호중의 감정 상태가 긴장이나 불안보다는 감정의 준비 과정에 따른 감정 몰입이나 이입에 충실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로 보여진다. 마스터들은 김호중의 긴장이나 부담이 초반에 보였다고 할지라도 바로 그 긴장과 부담을 극복하고 본래 의도했던 감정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파악했어야 했는데, 아쉽게도 마스터들은 김호중의 첫인상에서 벗어나지를 못했다. 만일 김호중이 마스터들의 언급대로 긴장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인 것이 사실이라면 김호중은 곡이 끝나고 나서야, 또는 곡의 중반을 지나 마무리쯤에 갔어야 울음이라는 감정을 드러냈어야 했다.
그러나 앞에서 말한 대로 김호중은 이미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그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 이러한 상태를 어떻게 봐야 할까? 무대에서 긴장하는 것은 문제가 될 수 없다. 중요한 것은 그 긴장을 어떻게 이기고 노래하느냐다. 김호중의 경우로 돌아가 정리를 하면, 김호중은 당연히 첫 순서에서 긴장을 하였지만 그 긴장을 이내 떨치고 전주가 나가는 동안 감정의 준비와 다스림을 통해 자신이 미리 준비했고 설정했던 감정으로 들어갈 수 있었다. 이것이 프로다운 자세다. 김호중의 이런 모습을 긴장과 불안을 이기지 못해 우는 것으로 판단하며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것은 얼마나 미숙한가. 마스터들의 음성과 화면에 자막이 없는 영상을 보면 김호중이 노래하는 상태가 긴장하고 불안해서 울음기를 가졌다고 보기는 어렵고 오히려 김호중이 가사의 감정에 충실하게 노래를 불렀다는 것으로 느낄 수 있다. 비디오가 없는 음원으로 들어보면 그 노래에 아무 문제가 없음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 미스터트롯 김호중의 의미와 가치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트로트와 트로트 오디션의 품격을 높였다는 데 있다. 여기서 품격이라는 말을 썼다고 해서 혹시라도 누군가 반감을 갖지 않기를 바란다. 왜냐하면 그 품격이라는 말은 기존의 트로트가 품격이 낮았다는 의미보다는 현 트로트의 품격을 높였다는 말로 이해하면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청중의 확장과 새로운 청중의 유입이 김호중으로 인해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트로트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이 김호중과 김호중의 자산인 클래식 바탕의 소리와 감성으로 인해 트로트에 관심을 가질 수 있었고, 트로트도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호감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나아가 트로트 오디션의 재미와 감동을 확장시킨 것도 빼놓을 수 없다. 김호중이 고재근, 이찬원, 정동원과 함께 부른 희망가는 재미와 감동을 넘어 그 수준을 대중예술이라는 차원까지 높여준 무대였다.
팬텀싱어를 즐겨봤던 시청자라면 김호중 팀이 부른 희망가는 팬텀싱어의 향수를 느끼기에 충분한 무대였다. 솔직히 말하자면 팬텀싱어의 무대와 재미 위에 진솔한 감동까지 얹은 무대여서 팬텀싱어보다 더 묵직한 울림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팬텀싱어 이야기를 하다보니 지난 팬텀싱어 때의 김주택이 떠오른다. 김호중과 김주택은 발성의 질과 톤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재능을 지녔다는 점에서 비슷하다. 그러나 김호중과 김주택은 미세하게 다른 위치를 보여주었는데 그것은 독창을 할 때보다 팀 미션을 할 때 드러났다. 김주택은 독창과는 달리 중창을 할 때 어딘지 모르게 융합되지 않는 모습이 보이곤 했다. 그 이유는 팀원들과의 소리 조합에 있을 수도 있고 본인의 소리를 융합하는 문제에 있어서 조화와 배합의 질과 균형을 적절하게 소화하지 못한 자신만의 특질 때문일 수도 있다. 그러나 김호중은 희망가를 부를 때 김주택에게서 느꼈던 우려를 찾아볼 수가 없었다. 김주택은 중창을 하게 될 때 김주택이라는 존재가 느껴지거나 부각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김호중은 오히려 그 안에 녹아들면서 단일 유기체의 호흡과 발성과 감성이라는 융합 위에 폭발력 있는 자신만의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융합과 존재감은 반드시 둘이 함께 있어야 성공한다. 융합만 있고 존재감이 없으면 그 자체로 사라지고 말 위기에 빠진다. 반대로 존재감은 있는데 융합이 없으면 팀과 그룹으로 노래하는 것에 한계가 있다고 할 수밖에 없다. 융합을 능수능란하게 이뤄낼 수 있는 바탕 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 관건이고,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되 융합을 깨지 않으면서 돋보이게 하는 것이 실력이다. 김호중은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은 물론 트로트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에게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트로트라는 무대를 대중예술이라는 차원에 맞게 보여주며 트로트 무대도 높은 퀄리티를 성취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이것이 바로 미스터트롯 김호중의 의미와 가치다.
미스터트롯, 김호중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각오를 밝혔다. 김호중은 지난 27일 인스타그램에 요즘 다들 너무 고생이 많으시죠. 우리 모두 힘냅시다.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오늘이 벌써 준결승이네요. 저도 열심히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김호중은 이날 방송된 내일은 미스터트롯, 미스터트롯 9회에서 주현미의 짝사랑이라는 깜짝 반전 선곡으로 모두의 환호를 이끌었다. 뛰어난 기획력으로 무대를 장악했던 신인선은 설운도 삼바의 여인에 걸맞은 현란한 삼바 댄스를 구사한 것은 물론, 실제 삼바의 여인들을 무대에 깜짝 등장시켜 열기를 최고조에 다다르게 했다. 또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6주차 인기순위에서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정동원에 이어 5위를 기록했다. 한편 미스터트롯 9회는 닐슨코리아 시청률 32.699% 유료 플랫폼 전국 가구 기준을 기록하며 종편 시청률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